오케이.
아니, अर्को प्लेट एउटा ल्याऊ है।
막걸리 창도 왔고요. 세트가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카트만두에서 최일수입니다. 이번 주는 보시다시피 네와리 식당을 왔습니다. 그리고 혼자 이렇게 많은 양을 먹기가 어려워서 JaTv 애청자분 중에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인사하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원이라고 합니다. 네팔에서 H플란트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 회사 이름이 공식적으로 맞아요. H플랜트였죠?
네.
근데
인터넷에 희움 허브라고 찾으시면 나오고요. 희움은 네팔 말로 눈같이 하얗다라는 뜻입니다.
네, 맞습니다. 희움이, 희우가 눈이거든요. 그래서 희움은 눈같이 하얀 땅 뜻이고, 그래서 눈같이 하얀 땅에서 나오는 허브를 갖고 여러 가지 오일 에센스라든지 아니면 허브 같은 것들을 추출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목적이 음식을 먹는 게 목적이니까, 자, 일단 먹으면서 얘기 자연스럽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예.
야, 저도 창이 이렇게 나오는 건 오늘 처음인데요.
예, 네와리 창은 원래 이 저그에다가,
오, 저도 반잔만.
이거를 본 적은 있는데 여기에 쓰는 거구나.
오.
아니, 원래는 <laughs> 제사할 때, 뿌자할 때 하는 건데, 원래 이거 디디가 와서 이렇게 멋있게 깔아줘야 되나요?
예. 이렇게 따르는 거예요?
네. 자, 일단 하시죠.
자, 나마스테.
자, 반갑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아, 알코올 성분. 아우, 셔.
아우, 셔. 얘는 좀 특별히 신데요?
이거 네아리 바사도 다, 네아리 바사 있어요?
छोइला। छोइला।
버프 초일라.
बफ छोइला।
예.
어?
बफ झोला।
버프 졸라.
कचिला।
거칠라. 거칠라 미토차.
Is dog meat, हाँसको छोइला।
하스 초일라.
बफ छोइला, हाँस छोइला।
예, 요거는 오리고기예요.
그 오리, 오리.
요거는 버프.
सुकुटी, बफ सुकुटी।
버프 스쿠티.
아,
Chilli buff.
Chili buff. Buff chili.
आलु।
알루. 알루 바코타?
आलु। Only आलु। के अचार।
어짜, 어짜.
어자.
Fry मुसा। मुसा।
무샤. 버트 마스 아니나?
भटमास।
어.
बदाम।
요 바탕.
바담, 바담, 땅콩.
이건,
요, 프라이 찌우라.
फ्राई चिउरा।
요거는 뭐예요?
ब्याकुला।
콩이야, 버프 찌우라.
얘는.
चिउरा।
<laughs>
드세요.
볶음밥 괜찮아요?
이게,
이게 훨씬 낫다. 대레미토처럼.
음.
요거는 저긴 거죠. 말린 고기.
이게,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꺼칠라인데 생고기예요.
음.
이 중에서 사실은 이 꺼칠라가 제일 맛있습니다. 버프의 그 육질만 뽑아갖고 이 네와리식으로 요리를 하는 건데 되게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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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육회랑 그 식감은 비슷해요. 근데 육회랑 똑같은데 못 먹는 맛은 아니고
막걸리 먹으러 가면 나 맨날 이거랑 막 볶아달라 그래가지고.
It's the same. This one, oh, chala, skin.
찰라오? 하스 맛이.
अदुवा, ginger.
맛없어.
맛있어요?
There is no cargo.
카고, 맞아. 그거 이름이 카고였어요.
Oh.
뭐가요?
대창.
The stomach inside.
대창 이름이 카고인데 <clears throat>
내장도 있고 소골도 있어. 소골도 맛있어. 내가 먹는 거 맛있다는 거는 안주라는 얘기야.
저기,
진짜 맛있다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근데 네팔을 체험을 하려면 나는 이걸 체험해야 된다고 생각해.
제가 네팔에 와갖고 늘은 게 하나 있는데 방구가 늘었어요.
광고 많이 나와.
저희도 그래요.
엄청 나와.
네, 저희도 그래요. 음식을 대체적으로 잘하지는 않고 그냥 보는 눈요기의 집인가 봐요, 여기는.
네팔 음식이 세계화되긴 좀 힘들겠어요.
맞아요.
그죠?
먹을 수 있어. 이 고기를 불고기 양념을 해갖고 불고기 만들면 괜찮겠다.
이렇게 먹는 거는 건강식이에요.
건강한 건 창이 건강한 거예요. 버프는 괜히 버프라는 게 아니잖아. 버팔로잖아. 품종이 달라.
아, 그래서 버프구나.
버팔로야. 버팔로의 버프야, 앞에.
여기
티샤 에우타, 브레인 에우타. 둘 다.
Brain.
티샤, 브레인.
Brain? 그 brain?
아니야. 먹방. 그 알루다마. 그러니까 감자하고 따마, 그 bamboo soup이에요.
Bamboo.
Soup이야. 알루다마 soup이야. 난 오랜만에 먹어서 신났어. <laughs>
See.
이거 창본다?
Sometimes they will send to home.
창본다? 니가르 비토죠, 니가르.
Niga.
이건 니가르 창이네. 네와리 막걸리가 있어요. 니가르라고. 이게 맛있어. 이거 본다.
네가 알아.
Niga.
좀
네팔에서 생활하시면서 가장 힘드신 게 뭐세요? 주의사님은?
힘든 거요?
네.
힘들다기보다는 그리운 것들이 있죠.
그게
이거는 한국식으로 얘기할게요. 계란 빈대떡. 뭐라고 했어요?
This one is mas. Masko bara.
껍질.
And another is mugigo. That's two types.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가나 전세를 내네. <laughs> 오늘은 식당 전세네.
오늘 그죠?
네.
Tell
오케이. 이건 소고리.
아는구만.
이게 한국에서 한 접시에 2만 원 하는 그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먹어봤는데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 좀 적나라하게 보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새로운 메뉴가 왔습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이게 되게 비싼 한 접시 한 2만 원씩 먹었던 그 뭐야, 뼈 사이에 들어가 있는 그 있죠?
If you eat a lot, your mind is slow, like a buffalo.
뭐라 그래요 그거를? 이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버프 뇌라고 합니다. 뇌. <laughs> 뇌 볶음이래요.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별 맛이 없는데 되게 소프트하고 좋겠는데?
이건 맛이 없어, 이거는. 이게 아무 맛이 없어.
이걸 내가 생으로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용기가 안 나가고 뭐래서. 원래 한국은 생으로 먹잖아, 이거를.
참기름장에다가 살짝 찍어 먹으면 맛있어.
난 전에 이거를 먹으러 찾아다녔었어. 술 먹으려고. 한 접시 2만 원.
튀겼어요.
얘보다 훨씬 부드러운데?
뇌가 부드럽대. 한식에도 뇌 있어요. 한식에도.
그 저기 아무 맛 없는 그 에그 바라는 다 드세요. 그럼 몇 배 포만감이 좀 있으실 거예요. 이거 더 드세요.
뇌는 처음 먹어봤는데. 그렇군요.
아,
네팔에 음식 종류가 없다 없다 그러잖아요.
네.
여기 데리고 오면 된다니까? 네와리는 음식이 많아. 종류가. 네와리 민족이, 네팔 사람이 이런 그릇을 썼었어.
Newari name Dhala.
다 달라래.
미네랄.
어우, 중금속.
<laughs> 오랜만에 와서
지금 손도 안 댄 게 이거. 예.
이거 천천히 먹을 거예요.
제가, 예. 근데 맛이 다 비슷한 것 같아, 음식이.
고기 뭐 메인이
<laughs> 기본 양념이 비슷하니까 아무래도.
예. 색깔도 다.
같아서 뭐 또 시켰어요?
그렇지.
Also.
고추장처럼 생겼어?
국수 맛있다니까.
The
염통이 아니라 신장이었네.
염통이 신장 아니에요?
아니지. 이거는 저기야. 염소. 네팔리 그 전통 그 이렇게 공짜에서 그 거기다 이렇게 달밥 먹는 거는 몸이 정말 건강해져.
김 이사님은 색깔이 안 변하시네. 약주가 들어가시고.
저요?
이 아저씨는
허브를 하시다 보니까
이건 뭐였어요?
꺼질라 생고기.
아까 생고기.
아, 이게 생고기. 이게 골수.
티셔, 폭소,
껍질락.
꺼질라, 법질라, 하스일라, 법초일라.
그래서 거의 다 먹었네. 이 찰나만 얘기해보는 거.
이게
이 손으로 엄청 쪼물딱쪼물딱 해야지 이렇게 된대. 할머니, 아무나 하면 안 돼.
이거요?
할머니가 하셔야 된대.
맨손으로? 원적외선 나오면서 손에서.
하여튼 김 이사님도 네팔에 한 2년 이제 사셨으니까 내년에도 저는 네팔에 살면서 안타까운 게 이 네팔에 와서 짧게 한 2년 있다가 이렇게 자꾸 교체돼서 최소한 그래도 회사의 운영자들이 나와서 한 4, 5년은 근무를 해야 거기에 시스템이 또 맞게 돌아가는 시스템이 생기는데 모든 게 NGO 활동 하시는 분들도 짧게 왔다 들어가 버리시고 자꾸 바뀌는 그런 것들이 겉에서 볼 때는 좀 약간 안타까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저의 바람은 내년에도 또 근무하셔서 좋은, 저도 이제 희움 그 제품을 쓰고 있지만 뭐 향 같은 그런 허브 제품들은 계속 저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또 어느 분이 또 오셔서 또 이렇게 또 한의사에 또 접목돼서 할 수 있는 게 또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계셨던 분들이 계속 그거를 이어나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 이사님부터.
저는 오늘 그 네팔에 와서 이제 진정한 네팔 음식을 한번 먹어봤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앞으로 제 입맛을 바꿔가면서 네팔 음식에 적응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네, 네팔에 오시면 네팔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사실 네팔 음식이 달, 밭, 떨까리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네와리 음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항상 푸짐하게 푸지게 먹을 수 있고, 제가 먹는 이 막걸리랑 같이, 이거 막걸리예요. 네팔 이름은 창이라고 부르지만 막걸리입니다. 창이라고 쓰고 막걸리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야, 순발력.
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